야, 오늘같이 추운 날은 그렇게 따뜻하게 하고 다녀야 돼. 새 옷 마음에 들어? 어? 누나 너무 마음에 든다. 되게 따뜻할 것 같아. <laughs> 아이, 머리 입어도 이렇게 이뻐. 아이, 예뻐라. <laughs> 아, 겨울 걱정 없겠다, 찰리야. 어? 겨울 걱정 없어. 에이, 잘했어. 요거 있어? 근데 밀어줄게. 이자. <laughs> 균형도 잘 잡아. 따시겠다. <laughs> 오, 그늘 잘 타네. 상남자. <laughs> 들어가자. 아, 그래도 오늘 낮이라서 조금 따뜻하네.